여러분 반갑습니다. 또봉 인사드릴게요. 이번 영상에서 네오셈 가지고 왔습니다. 반도체 후공정 테스트 장비 기업이죠. 이번 영상에서 네오셈의 투자 포인트와 차트 분석 그리고 매매 전략까지 아낌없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을 보시고 꼭 도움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아낌없이 부탁을 드려볼게요. 네오셈은 말이죠. 메모리 반도체 제조 공정의 성능과 신뢰성을 검사하는 장비 사업을 주력으로 영위하고 있죠. 기본적으로 조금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오셈에 관한 CXL 기술력이라고 제가 적어놨습니다. CXL 기술력 세계 최초 상용화 이렇게 적어놨는데 그 데이터 센터, AI 서버 이랬죠. 그게 확산에 따라서 고성능 메모리 수요는 폭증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오셈의 이 CXL Compute Express Link의 약자입니다. CXL 메모리 테스트 장비 기술력이 핵심 경쟁력으로 부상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을 두셔야 되고요. 여기 적어놨죠. 세계 최초의 상용화. 네오셈은 CXL 1.1 그리고 2.0 메모리 검사 장비를 세계 최초로 상용화한 기업이에요. 그래서 국내외 하이닉스, 삼성 등 국내외 메모리 주요 기업에 공급하면서 기술 리더십을 확보한 기업이고요. AI 필수 기술이라고 적어놨는데 CXL은 말이죠. CPU, GPU, 메모리 간 초고속 interconnection이 필요합니다. Interconnection. 그래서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차세대 기술입니다. 대규모 AI 연산에 필수적입니다. 필수적이에요. CXL 시장이 본격적으로 아직 개화는 안 했어요. 만약에 개화할 경우에 검사 장비 수요의 폭발적인 증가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일부 전망 보고서를 보게 되면 2028년도에 글로벌 CXL 시장의 70% 이상을 CXL D램이 차지할 것으로 보고 있는 보고서도 지금 뭐 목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AI 시대에 네오셈이 주목받는 이유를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CXL D램 검사 장비를 세계 최초로 상용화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러면 CXL의 역할은 뭐냐? 한번 알아보면요. AI와 머신러닝 연산에 필요한 대규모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서 이런 CPU라든가 GPU라든가 얘네들 메모리 용량을 무한대에 가깝게 확장하고 데이터 병목 현상을 해소하는 이게 차세대 인터페이스 기술이에요. 그래서 CXL은 말이죠. AI 서버 및 데이터 센터 구축의 핵심 기술로 떠오르고 있는 기술이고요. 네오셈에 기여하는 바는 뭐가 될까 하면은 CXL 1.1이라든가 CXL 여기 2.0 검사장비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 그랬죠. 그래서 이 메모리 제조사들이 CXL 기반 메모리 모듈을 양산하기 위해서는 네오셈의 검사 장비를 통해서 성능이라든가 신뢰성이 필수적으로 확인해야 됩니다. CXL 시장이 본격적으로 확대될수록요, 네오셈의 장비 수요와 매출이 비례하여 증가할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한 관점으로 투자 포인트를 알고 계시면 접근하시기가 조금 쉬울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희 공부방에서 9월 30일 날 10,500원에 추천드린 바가 있어요. 이제 10,500원에 추천드린 바가 있고 이제 싹이 딱 터서 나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제 12,000원 요 정도에 왔고 거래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 싹이 텄습니다. 싹이 턴 거기 때문에 이제부터 보셔야 되는 것이고요. 공부방에서 뭐 비록 뭐 10,500원에 추천해가지고 뭐 쬐끔 올라는 왔습니다만은 이 쬐끔이 여기서 멈출 게 아니라 여기까지 진행될 이거를 드시기 위해서 제가 굳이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고요. 추천도 드렸고 공부방에서 관련 기사도 이렇게 딱 추려가지고 올려드린 바가 있습니다. 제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만, 자, 요게 지난주까지의 상황이에요. 지난주까지 상황이라서 지금 삼성전자라든가 하이닉스라든가 얘들이 지금 시가총액 지난주까지 219조 원이 늘어난 거예요. 그렇죠. 시가총액 반도체 투톱이 이렇게 늘어났는데 시장 전체에서는 247조가 늘어났어요. 그러면은 247 빼기 219 해봐야 뭐 산수 빨리 안 되는데 뭐 한 20조 정도겠죠. 그만큼 요 두 종목에서 빨아들이는 매수가 매우 컸습니다. 시가총액 증가분의 88.5%를 요 두 종목에서 이렇게 가져갔는데 이 소리는 뭐예요? 엉뚱한 데 가 계시면은 수익이 나랑 1도 관계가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것이겠죠. 지수는요, 급등이 나가더라도 나랑 아무 관계가 없는 경우가 많아질 거예요. 그걸 피하기 위해서는 낚싯대를 잘 널어 두셔야 하는 것이고요.
공부방에서 제시되는 종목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네오셈이라고 하는 CXL 관련 반도체 종목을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SMR도 반드시 끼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로봇도 반드시 끼고 계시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 또 하나 뭐 CX 네오셈만 좋으냐, 뭐 켐트로닉스라든가 공방에서 이런 것들이 다 추천이 나가죠. 네오셈이라든가 그리고 DI라든가 이런 종목들 아주 주옥같이 좋은 종목들이죠. SMR에서는 뭐 두산 에너빌리티라든가 지금 공부방에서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로봇 안에서 대표적으로 하나 볼까요? 자, 로봇 안에서도 볼까요? 이런 클 로봇만 해도 5월 달부터 19,700원에 들어갔죠. 6월 23일에는 더 빠졌는데도 또 들어가죠. 그리고 8월 26일도 또 들어갑니다. 지금 9월 2일까지 최종적으로 클로봇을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클로봇이 결국은 2만원 부근에서 추천을 드렸었지만 지금 39,350원 이 정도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처럼 이러한 섹터를 잘 선택을 하시고 거기서 종목들 이렇게 이렇게 널어 놓으시기 바라겠어요. 두산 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고 오늘 뭐 BHI 요런 것들도 뭐 많이 올라갔어요. 그렇지만 뭐 우리기술이라든가 우진이라든가 우진 요러한 종목들도 저희 공부방에서 다 추천이 나가기 시작을 했었죠. 이미 추천이 나갔던 상황이고요. 우진 같은 경우는 볼까요? 9월 16일 날 추천이 나갔었죠. 그러면 우진이 현재 얼마가 됐나 한번 볼게요. 우진 같은 경우는 지금 15,800원, 지금 우진 12,190원에 나가가지고 지금 15,800원 요 정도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공부방에서 요렇게 추천드리는 거를 제가 방금 설명드리는 대로 반도체 깔고 가시고 SMR 깔고 가시고 로봇 깔고 가시고, 그리고 이 안에서도 요렇게 좀 기본적으로 나눠 놓으시기를 바라겠어요. 그래야 시장에서 주는 수익을 골고루 얻어 가실 수가 있을 것이고요. 제가 방금 반도체 쪽에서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전체 시가총액을 올리는데 88%를 기여했다 그랬죠. 그래서 엉뚱한 곳에 가 계시면 종합이 4천, 5천 가도 나와는 전혀 관계가 없는 상황이 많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리고 상승 종목수보다 하락 종목수가 압도적으로 많음에도 불구하고 지수는 올라가는 그러한 상황이 자주 목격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필요한 곳에 내 돈을 포진시키기를 바라겠고요. 정확하게 이렇게 찍어 드리는 거는 저희 공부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공부방에 들어오셔서 그러한 도움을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전화번호 있습니다. 공부방 들어오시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5017-9028로 문자메시지 8번을 보내시면 끝이고요.
문자메시지 8번 보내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드릴 겁니다. 링크 받아보시고 클릭하시면 이 공부방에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공부방에 계시는 동안에 비용은 무료입니다. 무료이기 때문에 아무 부담이 전혀 없죠. 부담이 전혀 없고 또 전화를 절대 드리지 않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부담 전혀 없이 들어오셔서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들 살펴보시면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러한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짜나가시다 보면은 시장에서 주는 수익은 거의 빈틈없이 갖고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낚싯대가 이렇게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만 해도 낚싯대가 9개가 들어가는 건데 여기에 많이 있잖아요, 고기가. 그걸 정확하게 긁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깔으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입장하는 방법 설명해 드렸으니까 들어오셔서 투자하시는데 도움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은 네오셈의 차트를 한번 봐드리도록 할게요. 네오셈 차트 보세요. 보시면은 지난 제 추천을 땅 드린 바가 있어요. 드린 바가 있는데 이제 처음으로 거래가 시작이 됐잖아요. 그리고 갭 주고 점프했잖아요. 그리고 갭 위에서 놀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정도 가격 12,000원에서 11,800원 정도, 요 정도 사이가 이 종목의 지지 라인이 될 겁니다. 자, 보시면 5일선의 가격이 얼마일까요? 5일선의 가격이 11,580원 정도인데 지금 최선으로는 11,500원대 그 5일선 가격 거기에 비빌 언덕을 만들어 놓으시고 거기서부터 매수에 접근하시는 게 그 정도 부근에서 매수에 접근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를 지우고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추세선을 그려놨어요. 추세선을 그려놨더니 여기에서 하락 추세선을 돌파했죠. 돌파했으니까 갭이 나오는 거예요. 돌파했으니까 출발 신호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점프를 하는 것이고요. 주봉을 볼까요? 주봉을 보게 되면은 주봉상에서도 추세선을 땅 돌파했죠. 돌파하고 이렇게 짱대 한번 뽑아주고 2주간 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번 주를 통해서 물량을 빠질 때마다 모아 가시는 게 좋겠다라고 보여지고요. 월봉 볼게요. 월봉상에서도 추세선 돌파를 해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마이너스권에서 빠질 때마다 접근하시는 게 현재로서는 가장 적합한 종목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분봉도 한번 볼게요. 10분봉입니다. 10분봉을 보게 되면은 여기에서 거래 하나 터뜨리고요. 그 다음부터 거래가 없죠. 이러한 모습에서 올라갔던 종목들이 지금 많이 있어요. 제가 방금 설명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이러한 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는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클 로봇의 일봉이에요. 클 로봇의 일봉인데 이렇게 올라가면서 거래를 집중적으로 실어놓고 있죠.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횡보를 합니다. 횡보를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이게 사실은 출발점인 것이고요. 클 로봇이라는 이제 로봇 관련 종목들 여기서부터 물건을 세팅을 하는 거죠. 세팅해가지고 추세선을 땅 돌파하니까 오늘날의 클 로봇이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것이고요. 모든 로봇주들 다 그렇습니다. 로보스타를 하나 볼까요? 로보스타를 하나 봐도요. 이 올라가기 직전으로 한번 가보죠. 직전으로 가보면 이렇게 거래를 뜨끔뜨끔 다 잡아놓은 거예요. 뜨끔뜨끔 잡아놓고 거기서 횡보를 하다가 요러한 추세선을 땅 돌파하기 시작을 하면서 거기서부터 출발이 됐던 것이고요. 지금 다시 네오셈으로 가보죠. 네오셈으로 가보면 네오셈의 분봉으로 가보죠. 분봉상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앞에서 물건을 걷고 뒤에는 거래 말리고요. 자근자근 자근자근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방금 보여드렸던 이런 클 로봇의 일봉이나 네오셈의 분봉이나 논리가 같은 거예요. 물건을 1차적으로 세팅을 하고 횡보를 시킨 다음에 거기서부터 출발이 되는 그러한 위치에 지금의 네오셈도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네오셈의 기술적 분석까지 다 마쳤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마이너스권에서 매수하시는 게 좋겠다 싶고요. 제가 공부방에서 요런 한번 우진이라든가 뭐 요런 두산 에너빌리티라든가, 자 보세요. 우리 기술이라든가 요런 것들이 다 뭐예요? SMR이죠. SMR이에요. 그래서 아까 공부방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SMR, 로봇, 그리고 반도체 요렇게 3분할로 좀 깔으시고, 그리고 조금 더 수익을 원하신다라면 여기서 바이오 정도 하나 낄 수가 있겠죠. 바이오 같은 경우도 공부방에서 엄선해서 올려놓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껴서 나가시면 요거는 뭐 시장 대비 초과 수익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공부방에서 요렇게 깔아드린 것처럼 요 깔아드린 섹터 안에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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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서 끌고 가신다면은 시장에서 주는 수익은 크게 크게 틀리지 않게 다 가져가실 수 있을 것이다 생각이 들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요 공부방 들어오신 방법 5017-9028입니다. 여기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문자로는 문자의 내용은 숫자 8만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5017-9028 공부방에 들어와 계시는 문자로 8번 보내주시면 링크 갈 겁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공부방 입장 가능하시고요. 종목 보시는 거 무료예요. 무료고 전화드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찮은 일 1도 없고 무료로 다 보실 수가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투자하시는데 도움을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종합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돈의 가치는 거의 지금 대한민국 지금 뭐 환율도 올라가고 있죠. 한국 돈의 가치는 거의 종이 쪼가리로 변해가고 있다라는 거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달러 자산에도 좀 투자를 좀 사실은 많이 해놓고 있어요. 이걸 갖고 있어야지 지금과 같은 인플레 시대에 헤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달러 자산을 많이 좀 제 갖고 있는 돈에 비해서 많이 이쪽으로 포진을 시켜놨었는데 지금 원화로 갖고 있는 이러한 주식 투자를 하면서도 마찬가지인데요. 굉장히 돈을 벌 기회가 온 거예요. 그 기회이기 때문에 제대로 잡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투자 열심히 안 하면은 조만간에 벼락 거지가 또 속출할 수 있는 그러한 거시적인 환경이 오고 있는 거 뭐 예감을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봐서는 이 벼락 거지의 순간이 아주 빨리빨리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잘 하셔가지고 반드시 수익을 내셔가지고 요러한 벼락 거지 같은 거 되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들도 노력을 많이 해야 되고요. 투자자 여러분들도 귀를 쫑긋 세우시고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야 노력 많이 하는 사람이 많이 벌어가는 게 당연한 거죠. 그래서 그거를 좀 잘 하기 위해서 요렇게 준비를 열심히 공부방에서 해놓고 있으니까 여기서 제시하는 모든 거 다 오로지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오셈은 빠질 때마다 그 네오셈의 CXL의 미래를 보면서 모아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이상 영상 마치겠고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는 또봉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